최근 광주 동구민들은 동구가 광주의 중심이 되는 희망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크고 작은 일들로 인해 그 희망이 가시화되지를 못했는데요. 이번 동구청장 재선거를 계기로 그 희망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KCTV 광주방송 현장 인터뷰 이 사람은 그 중심에 서 있다고 할 수 있는 김성환 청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번 당선되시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취임을 하시고 지금까지 뛰고 계시는데요.
네.
어, 일단은 그 이후의 과정들이 어떻게 보내고 계시는지 또 우리 그 청장님의 느낌 어떠신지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아, 우선 오늘이 십이 일째인가 될 겁니다. 아, 정말 할 일이 많다. 아, 열심히 하겠구나 하는 생각 갖고 있고요. 어, 일이 우선인 것 같아서, 어, 업무 보고를 받고 업무 파악을 하고 그런 것에 지금 초점을 두고, 어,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어, 그동안 지지해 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아직도 못했습니다.
예.
예, 그러나 하여튼, 어, 정말 내가, 아, 제가 해야 할 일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어깨가 더 무거워진다 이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예. 사실 저도 이 당선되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그 취임식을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네, 예,
바쁘고 지내고 계시네요. 어, 근데 이제 그 선거운동 과정에 대해서 또 여쭙고 싶은 게 그 다른 후보들은 지역에 이제 거주하셨던 분들이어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데 그 이제 중앙에 계서 계시다가 물론 이제 왔다 갔다 하셨지만 이곳에 오시면서 운동을 하시면서 좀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아, 내가 가능성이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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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또 오히려 지역 주민들이 나에게 힘을 주는구나 하는 그런 계기 혹시 있으셨나요?
예, 그 크게 선거 기간 동안에 이제 두 가지의 선거 전략. 아, 저희 캠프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동구 외부에서, 어, 호응을 얻고 지원을 받고 예산을 끌어오고 이런 어떤 외부의 협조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저는 광-, 강조를 했고, 또 상대 캠프에서는 토박이 이론을 또 내세웠었죠.
예. 음, 네네네.
어, 그런데 저는 이제 제가 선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주장하는, 어, 우리 동구 외부에서 동구를 위해서, 어, 협조와 지지를 끌어내야 한다고 하는, 어, 그런 제 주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길거리에서 만나는 분마다, 어, 저에게 호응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뭐 특별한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신을 얻고 정말, 어, 제가 출마를 잘했구나, 어, 내가 뭔가 해야 되겠구나 하는, 어, 확신을 얻게 됐었습니다.
네네. 음, 예.
이제 그런 확신이 지지율로 나타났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를 넘는 지지를 받으셨어요.
네.
어, 정말 상당한 지지율인데 우리 생각하시, 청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렇게 유권자들이 전폭적인 선택과 지지를 왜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에, 뭐 우선 저라고 하는 상품이 무슨 그런 가치가 있어서 그만큼 지지를 받은 것은 아니었고요.
네네.
어, 많은 우리 동구민들께서 새로운 변화, 어, 뭔가 지금까지하고는 다른 어떤 구정에 대한, 어, 기대가 좀 있으시지 않는가. 어, 누가 제가 아닌 어떤 다른 사람이 왔어도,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기대에 부응하는, 어, 전략과 또 어떤, 어, 약속을 했다면 그런 그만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어, 아마 상대적으로 다른 후보에 비해서 제가 제시하는 선거 공약이 조금 더 그런 기대에 에, 부응하지 않았나 하는 부분 생각을 갖고 있고, 또 뭐 아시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 에, 우리 호남에 에, 밀어닥친 녹색바람, 그 영향도 상당히 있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그 청장님의 개인적인 점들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선거 기간 동안 들어서는 알지만 이제 구체적으로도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 보니까 보성에서 태어나셨고 광주와 서울 그리고 영국에서 학업을 하셨습니다.
네네. 예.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은 뭐 많아야 두 곳에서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하셨길래 그렇게 많은 곳에서 공부를 하시고 또 어떤 학생이었는지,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분명히 장학생이었거나 아니면 뭐 우수한 학생이었을 텐데 어떤 학생이셨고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제 최근에 후배들을 이렇게 동문 후배들, 젊은 후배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요.
네.
많은 사람, 많은 후배들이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장학생이었을 것이다, 아, 이런 생각을, 예, 또는 우등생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기대한 만큼 뭐 그런 장학생, 우등생하고는 좀 거리가 멀었고요.
또는 뭐 우등생이었을 것이다. 예, 예.
너무나 노는 거 좋아하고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서, 어, 학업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에, 저희 가정이 이제 저는 지금도 부모님께서, 어, 연세가, 아버님이 연세가 팔십팔 세시고 어머니가 팔십일 세세요.
예. 아, 네.
그래서 팔십이 넘으신 두 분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데, 어, 부모님께서 항상 그 제가 가장 존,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을 제 아버님, 어머니라고 저는 아, 줄곧 말하곤 합니다.
예.
굉장히 정의감이 있으시고, 어, 굉장히 합리적이세요. 판단에, 굉장히 모든 판단에 사리사욕이 아닌 굉장히 합리성을 우선시하는 분이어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어릴 때부터 보고 배워서, 어, 제 자신도 비교적 좀 사리사욕보다는 조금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는 평가를 좀 많이 받는 편입니다.
음.
그, 제가 이제 중앙부처에 이십 년이 넘게 근무했지만, 어, 이번 선거 때도 줄곧, 어, 제 자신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면서, 어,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십 년 넘게 저는 주말 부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광주에 온 가족들이 있었고 아이들도 이제 광주에서 고등학교까지는 다 초중고를 다 나왔고, 어, 주말 부부가 원래 한 삼 대가 뭐 덕을 쌓아야 하는 거라고 흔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 근데 이제 그 덕이 다 끝났는지 주말 부부가 끝났습니다만. <laughs> 예, 그래서, 아, 주말 부부를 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더 한편으로는 좀 애틋한, 음, 그런 것이 좀 남아있지 않나라는 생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좀 너무 겸손한 말씀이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우리 부모님의 그 올고짐이 많은 영향을 우리 청장님께 끼쳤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어, 또 근데 일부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말씀하셨듯이 중앙정치에서 오랫동안 계셨거든요. 근데 중앙정치와 지역정치는 다르지 않느냐라고 하는 분들이 일부 계십니다.
예, 예, 예,
이에 대해서 우리 청장님은 어떤 생각이신가요?
예. 분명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중앙정부에서 하는 업무는 주로 제도적인 측면을 다루는 거니까 하나하나의 미세한 집행 현장의 것은 고려하지 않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큰 틀에서 어, 국가 발전이라고 하는 큰 목표에 항상 기준을 두고 어, 이렇게 했을 때 국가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이거를 많이 이제 보는 거고요.
예.
그거를 막상 현장에서 집행하는 게 우리 지방행정이기 때문에 막상 현장에서 집행하다 보면 어, 당초 제도 취지와는 다르게 에, 소위 말해서 정책의 이제 수용성이라고 하죠. 좀 약간 반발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당초 의도와 조금 다르게 어떤 결과가 초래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네네.
이제 그런 것들을 중간에서 우리가 당초 제도 취지대로 잘 에, 끌어가는 게 우리 행정 공무원들이 해야 할 역할이라고 보고요.
예.
그래서 지방행정이 중앙행정에 비해서 언뜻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어려운 측면도 좀 있지 않는가. 또 사람을 직접 만나서, 주민들을 직접 만나서 설득하고 어, 해야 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
그 현실화 시켜야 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예, 예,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그 동구에 대해서 이제 직접 그 몸소 해결하셔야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청장님께서는요, 광주 동구 어떤 잠재력을 갖고 있는 곳이다라고 보십니까?
예. 우리 동구 많은 잠재력을 저는 갖고 있다고 봅니다. 현실적으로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재정 자립도가 가장 낮고, 뭐 남구하고 뭐 거의 대동소이하게 낮죠.
네네네.
우리 광주 자체가 또 재정 자립도가 낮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재정 여건이 어렵고, 어, 뭐 소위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먹고 살 게 뭐가 있느냐 한마디로 이런 이제 평가들을 많이 하곤 하는데, 에, 어찌 보면 광주 전체가 그렇게 녹록지 않은 현실이고, 어, 그런 음, 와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 동구가 그렇게까지 뭐 비관적일 필요는 없다.
예.
그래도 우리 예, 비록 이제 공단이 없어서 직접적 경제 활동에 약간의 한계가 구 전체적으로 보면 있다고 봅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광주의 가장 어, 허파이고 광주의 가장 큰 자원이라고 할 수 있는 무등산이 우리 동구에 있고, 어, 또 최근에 이제 아시아문화전당이 개관을 해서 우리 광주가 궁극적으로 앞으로 먹고 살아야 할 문화와 예술, 관광, 음, 이것의 어떤 중심에 우리 동구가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을 잘 활용하면 절대적으로 우리는 유리한 여건 속에서 앞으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네. 예. 이제, 이제 그 잘 활용을 해야만 그것도 이제 결과가 나올 텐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떤 정책을 갖느냐에 따라서 또 그 결과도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어, 우리 청장님께서는 앞으로 중요하게 추진하실 정책들, 어떤 주요 정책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무엇보다도 이제 문화 관광, 음, 그걸 가지고 이제 먹고 살아야겠죠.
예. 네네네.
우리 동구가 그래야 되고, 또 앞으로 광주가 저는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광주 전체적으로는 우리 시에서 뭐 에너지라든가 자동차라든가 여러 가지 발전의 축을 갖고 있습니다만, 아, 하여튼 우리 동구와 관련된 것은 문화관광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문화관광을 보다 구체화시키고 정말 입장을 바꿔놓고 내가 관광객이라면 광주 동구에 와서 하룻밤을 잘 수 있을지, 이것에 대한 답을 우리 동구가 갖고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아시아문화전당 주변에 사실 아시아문화전당이라고 하지만 와서 봤, 둘러봤을 때 아시아 문화가 뭔지를 지금 보고 갈 수 없는 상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아시아 문화가 뭔지에 대해서 적어도, 어, 주마 간, 간상격으로라도 좀 훑어볼 수 있는 적어도 콘텐츠를 우리가 가져야겠다. 아, 아시아 문화전당 자체적으로 많은 보완이 이루어지겠습니다만, 어, 주변에 우리 동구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우리 무등산을 활용한 앞으로 관광, 아, 어떤, 어, 패러다임을 좀 구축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기타 뭐 우리 동구의 이제 재생, 아, 또 재건축, 이걸 통한 인구 유입, 이 문제도 굉장히 큰 문제고요.
예.
어, 기타 우리 뭐 동부권에 제가 선거, 어, 기간 동안에 여러 차례 공약으로도 내세웠습니다만, 우리 동부권에 지금 사실상 한 육천 세대 정도 아파트가 분양이 돼서 신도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걸 갖다가 잘 버무려서 우리가 문화와 아이티, 예, 이런 쪽의 산업과 연결을 해서 바로 동부권의 일자리를 함께 같이 주거시설과 일자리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타운으로 좀 조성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 어, 그렇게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이제 문제는 예산이지요. 돈이 없어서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엊그제 우리 시장님을 뵙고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누고 왔습니다만 모든 것을 우리 구가 주관이 돼서 사업을 따와 가지고 하려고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시장님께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
흔쾌히 정말 시장님하고 뜻을 같이 했는데요. 우리가 우리 구 실정에 맞게 좋은 계획들, 실천할 수 있는 계획들, 이런 것들을 세워서 시에 건의하겠습니다. 시에서 정말 주관이 돼서 우리 동구를 위해서 좀 해주십시오. 그럼 시 입장에서는 그게 뭐 동구냐 무슨 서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무등산 근교, 아시아문화전당 근교 이런 쪽에 관광객이 많이 유입이 되면 우리 광주가 사는 거니까 또 우리 광주 전체적으로 지금 아시아문화전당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됐건 가장 정말 뜨거운 지금 테마 아니겠습니까?
네네. 이슈죠, 이슈죠.
예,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함께 다 살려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아주 백 퍼센트 공감을 했고요. 저희가 우리 지역 실정에 맞는 어떤 콘텐츠, 계획, 우리 또 의견 이런 것들을 충실히 잘 버무려서 좋은 계획들을 건의를 하기로 했고요. 추진하는 과정에서 뭐 시와 우리 구가 손잡고 서로 간에 할 일을 나눠가면서 아주 열심히 하기로 이렇게 얘기를 나눈 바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시와 구의 노력이 이렇게 좀 더 끈끈해지고 더 잘 된다면 좋을 텐데, 이제 제가 하나 또 궁금한 것은 이 문화전당에 대한 그 국가의 의지가 줄었다는 데에는 많은 사람들이 동감을 합니다.
네. 네. 예. 네.
어, 동구 발전의 중심, 또 광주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 전당이 국가적인 지원도 필요하고 국가적인 어떤 그 당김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예. 예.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중앙정부에 대한 노력, 구 차원에서는 혹시 계획하고 계신 게 없으신가요?
예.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구청 공무원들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구청이라고 하는 기초자치단체는 그 구에 우리가 직접 사업을 하지 않더라도 그 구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명확히 하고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이거를 수시로 상부기관에 가서 건의하고 상부기관의 그런 계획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뀔 수 있도록 자꾸 인풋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뭐 아시아문화전당 전당장님도 그저께 뵙고 그랬습니다만은 아시아문화전당의 계획이 있고 또 중앙정부 우리 소위 문화체육부의 계획이 있고 그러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곧 만들어서 아시아문화전당 측에도 우리가 전달을 하고 또 문화관광부에도 가지고 와서 제가 또 전달을 하고 협의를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중앙정부하고 사이에 있어서 어, 직접적으로 우리가 물론 예산을 끌어와서 우리가 직접 사업의 주체가 돼서 어, 할 수 있으면 그 부분은 또 하는 거고요. 꼭 그것에 한정될 게 아니고 어, 정말 우리가 중간에 다리 역할을 많이 하면서 어, 우리가 우리 아이디어, 우리 계획대로 주변 모든 관계기관들을 끌어서 그들의 어떤 일, 일의 방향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자꾸 끌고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예. 네네.
어, 그런 어떤 핵심의 주인의 역할을 바로 우리 기초자치단체인 우리 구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이제 동구가 펼치는 사업 가운데서 도시재생선도 지역 사업이 이제 들어있습니다. 아주 큰 규모의 사업이라고 들었는데 일반인들이 듣기에는 이게 뭔가를 이렇게 확 갈아엎고 새로 짓는 거냐, 도대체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사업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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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시재생선도 지역 사업 어떤 사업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제 과거에는 노후 주거 지역을 개발을 할 때 대개는 어, 전체를 다 헐어버리고 어, 새롭게 재개발을 하는, 그래서 새롭게 아파트를 대개 분양을 하죠.
네.
그런 방식의 재개발이 주 방식이었고, 어, 그랬는데 이게 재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의 한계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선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으면 어, 분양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 수가 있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사업성이 떨어져서 어, 사업이 쉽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이제 그런 경우에 주로 어, 기존의 그 주거시설을 무조건 다 아, 이렇게 쓸어버리고 새로 짓는 것보다는 기존의 주거시설을 살릴 것은 살리고, 어, 대신, 어, 뭐, 저 소규모 도로라든가, 아, 또 주차장이라든가 소규모 공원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주거시설로서의 에, 어떤 질적 수준을 좀 높여줘서, 어, 정말 그, 그 지역을 새롭게 다 이렇게 쓸지 않고도, 어, 주거시설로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방식, 그게 이제 도시 재생 방식인데요.
예. 네. 네네.
어, 이 도시 재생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최근에 중앙정부에서, 어, 법이 만들어져 가지고, 어, 지금 시, 새롭게 시작된 방식입니다. 그런데 저희, 에, 우리 동구가, 아, 이천십오 년에 에, 이거를 이백억 공사를 지금 중앙정부에서 수주를 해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걸 지-, 그동안의 준비 과정을 거쳤고, 이제 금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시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 지금 그 도시재생 지역에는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깨끗한 주거 여건이 마련될 걸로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동구가 사실은 그 처음 선정된 그런 케이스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당시에 에, 전국적으로 어, 처음에 시범 사업으로 두 개 지역 선정할 때 우리 동구가 처음 선정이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이제 동구가 만약에 성과, 성공적으로 잘 되면 타 지역에서도 이제 배우러 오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어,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거는요. 지금 이제 우리 지역민들도 그렇지만 동구민들이 어, 민주당보다는 국민의당의 전폭적인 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
아, 이제 지역 국회의원이신 박주선 의원도 국민의당이시고 네. 우리 이제 김성환 청장님도 이제 국민의당 소속이신데 이제 두 분이 같은 당이다 보니까 긴밀한 유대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들고요.
네.
또 정책 실천, 그에 따른 어떤 효과들, 어떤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국회의원과 자치단체장이 호흡을 맞추는 거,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지금 야당이 더민주당하고 우리 국민의당하고 나누어져 있고, 어, 각각 그 각 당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만, 이 지역의 국회의원께서 국민의당 우리 박주선 의원이기 때문에 에, 중앙에서 어, 우리 지역을 위해서 우리, 우리 지역 국회의원인 박주선 의원께서 뭐 예산도 따오시고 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실 때 그 의도대로 서로 합의를 해서 그 따온 예산들을 충실하게 잘 집행할 수 있을 때 그 효과가 이제 배가 되는, 배가 되는 거거든요.
예. 네네.
어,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아주 그 두 사람 간의 콤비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어, 그런 측, 측면에서 어, 저는 같은 당의 우리 국회의원을 국회의원이 우리 지역에서 어, 선출이 된 것에 대해서 뭐 아주 환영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뭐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계획들에 대해서 들어봤고 또 하실 일들에 대해서도 들어봤습니다.
예. 예.
그런데 아쉽게도 임기가 이게 지금 남은 임기 이 년을 채우셔야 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어, 원래 사 년이라면 충분할 시간일 수도 있지만 좀 빠듯한 시간입니다.
예. 예.
어떻게 이 계획들을 좀 이루실 계획이신가요?
우선 이제 이 년이라는 기간이 어, 짧다면 짧고 또 어, 길다면 긴 시간인데, 사실은 선거를 다시 치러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짧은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어, 저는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서 우선 우리 구청의 공무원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주민들을 만날 때마다 그 얘기를 지금 십며칠 동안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게 뭐냐면, 우리 지역에 이제 그동안 야당이 하나였는데 이제 두 개의 야당이 본선을 치르다 보니까 서로 의견이 서로 지지하는 후보가 다른 상태에서 본선이 치러졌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서로 대립되는 그런 분위기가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선거가 끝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거와 달리요.
네네.
예, 앞으로 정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추스려서 어, 하나 되는 화합, 화합하는 분위기, 오로지 우리 예, 지역 발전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어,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선 제가 강조를 했고요. 이제 이 년 동안 그러기 때문에 음, 저는 제가 여러 가지 공약 중에서 처음부터 제가 공약을 할 때 이 년 내에 끝마칠 수 있는 단기적인 내용하고, 그 다음에 이 년 이후가 되더라도 우리 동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발전의 하나의 핵심 키포인트가 돼야 될 몇 가지 하고를 이렇게 같이 얼버, 버무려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년 동안에 완전하게 이루어야 될, 끝내야 될 부분은 충실히 끝낼 것이고, 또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우리 동구 발전을 위해서 기초를 쌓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충실한 계획 세우고 어떤 기초를 쌓는 그런 부분까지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네네.
예, 그래서 뭐 이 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꼭 보여줘야겠다라고 욕심을 낸다면 짧은 기간이지만, 아, 그렇지 않고 그 기간의 제약 한정에 대해서 우리 동구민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년 동안 열심히 하면 그 하루하루 그 성과에 대해서 주민들께서 요즘은 뭐 굉장히 민감하게 다 알고 계셔요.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지난 지금 십이 일간의 뭐 구청장으로서의 생활에 대해서 벌써 어 하루하루 어떻게 제가 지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동구 주민들께서 다 아실 정도로 관심들이 높으시기 때문에 저의 진정성을 받아주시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짧은 시간이 주어진 바람에 이제 요 정도로 질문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마지막으로요, 우리 이제 청장님의 각오, 뭐, 한 말씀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각오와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해서는 지역민들의 협조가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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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지역민들에 대한 당부의 말씀 우리 지역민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어, 존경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 우선 어, 지난 사 일삼 우리 동구청장 재선거에서 어, 제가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열화와 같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셔서 우선 감사드립니다. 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구청장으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아, 우리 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난 선거 때 에, 서로 대립과 아, 어떤 어, 지지하는 후보가 달랐다 할지라도 이제 선거가 끝난 마당에 에, 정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부터 정말 솔선수범하고 화합하는 우리 동구, 그리고 그 화합을 바탕으로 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어, 우리 동구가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도 계속적인 지지와 성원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KCTV 광주방송 현장 인터뷰 이 사람, 오늘은 민선 팔 대 동구청장 김성환 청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